금년 2월 중순경에 제2경인고속도로 분당 출구 부분의 그 배수구에서 대장동 관련 문건 버려진 게 이게 발견이 됐는데, 여기 보면은 도시개발공사의 정민용 그 변호사라고 우리 이재명 후보하고 독대에서 결재받았다는 서류 결재 내용들 이런 게 다 지금 발견이 됐습니다. 거짓말 거짓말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지금 그동안 하신 얘기들이 전부 이게 사실하고 다른 거 아니겠습니까?
정말 윤 후보님 정말 문제십니다. 그들에게 도움을 준 것도 윤 후보님이죠. 저축은행 비리 수사 봐줬지 않습니까? 그들한테 이익 본 것도 윤 후보죠. 그 녹취록이 맞다면 본인 죄를 많이 지어가지고 구속돼서 바로 죽을 사람이라고 돼 있어요. 더 책임이 크다 이 말입니다.
그 윤석열 그 뭐 죽을 거다라고 하는 얘기는 제가 중앙지검장 때 법관에 대해서 많이 수사하고 기소해서 보복당할지 모른다는 그런 얘기인 것이 이미 다 언론에 다 드러났고요.
그럼 카드는 뭔 얘기입니까?
그리고 잠깐만 있어 보세요.
카드.
예. 제가 몸통이라고 하는데 제가 뭐 성남시장을 했습니까? 뭐 경기지사를 했습니까? 아니면 제가 관용 카드로 제가 뭐 초밥을 먹었습니까? 어디 엉뚱한 데다가 마치 이완용이 안중근에게 그 나라 팔아먹은 사람이라고 하는 얘기랑 똑같은 거지. 제가 대구 고검으로 좌천 가서 앉아 있는데 어떻게 몸통이 된다는 얘기입니까? 상식적으로 말이 되는 말씀을 하셔야죠.
자, 그러면은 부산저축은행 일반 대출인데 다른 건 기소하면서 그 외 이 대장동 대출만 봐줬습니까?
아니, 부산저축은행은 SPC 대출로 배임 혐의가 되는 부분만 기소를 한 겁니다. 그리고 <laughs> 일반 대출 누가 기소합니까?
일반 대출도 두 건 기소하셨다니까요. 아니, 그 언론에 다 나온 얘기를 왜 부인한다고 됩니까?
아유, 또 얘기하지 마시고.
그러면 한번 팩트 체크하고 아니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
부산저축은행에서는 벌써 80여 명 이상 기소를 하고 56명을 구속 기소를 한 사안입니다.
아니, 그런데 그 중에서 왜 대장동 1150억 불법 대출을 알면서도 기소 안 하고 봐줬냔 말이죠. 조우형한테 커피는 왜 사주셨어요, 그러면?
저는 그 사람 본 적이 없습니다.
아니, 희한하네요.
<laughs> 참, 갖다 붙이려고 10년 전 것까지 이따가 물어보세요.
자, 그러면 삼부토건은 왜 봐주셨어요?